우리 정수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로 이루어져 있다. 맞을까?
네.
아니지. 누가 빠졌어? 정수는 항상 세 가지 누가 있어야 돼? 양의 정수, 음의 정수. 계속 얘기하지만 누가 있어야 돼? 가운데
아, 영.
정수가 정수.
영이 있어야지. 영, 영, 영. 정수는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양의 정수, 음의 정수 가운데 누구?
영.
영.
영입니다. 영. 영이 없어서 틀린 거야. 알겠지? 영은 정수가 아니다? 방금 얘기했는데
아니요.
아니요.
영은 정수가 들어가야지. 그치? 모든 자연수는 우리가 뭘로 바꿔? 자연수의 이름은
정수.
자연수.
양의 정수로 바꾸잖아. 그치? 당연히 유리수 맞아 틀려?
양.
맞아요.
맞죠? 답은 벌써 몇 번? 삼 번일 거야.
음.
그치? 다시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없니?
아니요.
아니요.
말이 안 되지. 분수 소수가 엄청 많은데. 그치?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존재할까?
아니요.
아니지. 예를 들어 일과 삼 사이에 누구밖에 없어?
이요.
이 하나밖에 없는데 말도 안 되지. 그치? 틀린 겁니다. 오백, 그 삼백삼십 번도 얼른 읽어볼까? 영은 양수도 음수도 아니다. 맞니?
네.
네.
맞지. 플러스도 없고 마이너스도 없는 친구니까. 그쵸? 자연수의 음의 부호를 붙인 걸 우리 뭐라 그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정수 아니면
음의.
음의
음의 정수.
정수.
정수. 얘 맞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그치?
네.
자연수는 다른 말로 무슨 이름이다?
양의 정수.
얘도 맞는 얘기지.
아,
그치? 음의 정수는 음의 유리수이다. 이 말은 맞지.
맞아요.
그치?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 음의 유리수는 음의 정수일까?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안 됩니다. 그쵸? 유리수는 자연수분의 자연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이다 라고 하면 맞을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지. 이걸 누구분의 누구라고 해줘야 돼? 정수분의 정수꼴이어야 돼. 왜냐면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얼마든지 들어갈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으니까. 대신에 분모는 뭐여야 돼? 영이 아닌 정수라는 말까지 꼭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답이 몇 번?
네.
오 번. 이렇게까지 된 거지. 그치? 이렇게 풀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용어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되고, 수직선 요거 얼른 한번 읽어볼까? A는 얼마로 읽어야 돼?
이요.
지한이 거의 다 풀었으면 교재 조금만 풀고 있어 보세요. 뒤쪽에.
A는
알겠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과 삼분의 일.
과
삼분의 일.
그렇지. 마이너스 삼과 삼분의 일이니까 요거 삼분의 일도 일이야.
아, 이, 이, 삼분의 일.
역함 갔는데 이지. 항상 우리는 중학교 때는 이렇게 안 쓰죠?
네.
가분수로 바꾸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삼분의 십일. 요거 맞네. 그치? B는 그냥 마이너스 이 끝이지. C는 어떻게 돼?
네.
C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도 끝이죠. 그쵸? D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 D인데.
아니, 삼분의 일, 삼분의 일.
D인데. 누구와? 일이 넘어갔잖아.
일과 삼분의 일.
일과 삼분의 일이지. 그럼 이거 어떻게 바꿔야 돼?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사. 왜 또 삼분의 일이야 갑자기.
아, 사, 사.
아,
그쵸? 그러니까 삼분의 오가 맞아 틀려?
틀렸어. 답은 사 번 나왔어. 그래도 확인해야 되지? 이는 삼 맞아?
네.
그냥 읽으니까 끝나는 거죠, 그쵸? 이렇게 푸는 문제들입니다. 쭉 한번 해보는데 요거 어렵다고 되는 거 요거 하나 볼까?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에 가장 가까운 정수를 구하고 싶대, 그치?
네.
그럼 우리 이거는 대분수로 먼저 고쳐봐야 돼. 고쳐볼까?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은
마이너스 이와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이와 사분의 삼이지.
네.
그럼 보세요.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 사이를 몇 등분하고? 사 등분하고 그 중에서 몇 번째 칸이야?
사 등분. 세 번째 칸.
세 번째 칸이니까 당연히 이에 가까울까 삼에 가까울까?
이요. 아, 삼, 삼.
삼이죠. 그러니까 A는 먼저 얼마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 거지, 그치?
네.
두 번째 삼분의 팔도 고쳐봅시다. 삼분의 팔 대분수로 고치면 어떻게 돼?
이와 삼분의 이.
그럼 우리 당연히 이랑 삼 사이를 몇 칸으로 나누고 그 중에서 두 번째니까 여기잖아.
세 칸.
네.
네.
그럼 당연히 어디에 더 가까워?
삼이요.
삼.
삼. 그래서 B는 얼마다? 삼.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면 명확하게 확인이 됩니다. 나중에는 그냥 요 숫자만 봐도 아, 세 칸 갔으니까 마이너스 이 넘어서 세 번째에 가깝겠다. 그치?
네.
두 칸 갔으니까 한 칸 넘어가서 삼에 더 가깝겠다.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 그쵸? 그림 안 그린 단계까지 가는 게 나중에 목표야. 그 다음 여기 볼까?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사와 팔을 나타내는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이제 요걸 용어를 정할 거야. 이건 무슨 말이냐면 여기 점이 있고 여기 점이 있으면 딱 정 가운데 있는 점이다 인 거랑 어때?
같아요.
이 점을 우린 뭐라고 할까? 한자로 가운데를 뭐라고 하지?
원점.
가운데.
중점.
중점, 가운데 중이라고 하잖아. 그치? 그래서 가운데 있는 점은 항상 이제 무슨 점?
중점.
중점이라고 해. 근데 여기 있는 게 마이너스 사고 여기 있는 게 팔이지, 그치? 그럼 우리 중점 구하는 방법은 이제 기억해 둡시다. 얘는 마치 너네 평균 들어봤지?
네.
평균 구하는 방식이랑 똑같아. 평균 어떻게 구해?
그 두 개를 더한 다음에
그렇지. 그래서 얘네 둘이 우리 더할 거야.
어,
부호는 신경 쓰지 말고 그대로 더할 거야. 마이너스 사 더하기 팔 하는 거야.
십이요.
에이,
마이너스.
사요.
그냥 사지.
아, 맞다.
<laughs> 그치?
삼 안 썼네.
그거를 이로 나누면 어때?
이요.
그래서 중점의 좌표는 얼마인 거야?
이.
무조건 이인 겁니다. 정답도 이. 한번 확인해 볼까? 마이너스 사에서 이까지 몇 칸 차이나?
마이너스 사 칸.
어,
사. 아, 두 칸, 두 칸.
여기 영 점 있는데? 뭐 두 칸이야. 이상하지.
여섯 칸.
여섯 칸이어야지. 그렇지. 그치? 이에서부터 팔까지 몇 칸이야?
여섯 칸.
네.
딱 맞잖아.
아, 그러네.
이해가 되지?
네.
중점이야. 항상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어떻게 푸는지 알겠죠?
네.
그럼 요거 어렵다고 되는 거 볼까? 어? 이거 보이잖아. C가 무슨 점이야?
C가
B랑 D에 가운데 있는 점이니까.
중점.
그렇지. 어떻게 구한다고?
어, 마이너스 더하고
둘이 뭐하고?
더하고
이로 나누잖아. 얼마야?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래. 그럼 끝났어. 확인해 봅시다. 여기 몇 칸 차이나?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오랑 네 칸.
네 칸.
마이너스 일이랑 삼까지도 몇 칸 차이나?
네 칸.
그럼 여기도 당연히 똑같은 길이라고 써주니까 몇 칸 차이 나야 돼?
너, 두 칸.
그럼 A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구.
구, 구.
왼쪽으로 갔으니까, 그쵸? 이렇게 구하는 거야, 알겠지? 중점만 구하면 요거 이제 훨씬 더 쉬워지죠, 그쵸?
네.
그 다음 얘는 봅시다. 수직선에서 절대값이 칠인 수를 나타내는 두 점 사이의 거리지, 그치? 절대값이 칠인 수는 우리한테 두 가지지. 누구랑 누구야?
마이너스 칠이랑 칠.
그렇지. 그럼 당연히 얘네 둘 사이의 거리는 얼만큼 차이가 날까?
열네 칸.
그렇지. 가운데 영이 있는 거랑 어떠니까? 같으니까. 정답이 십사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야. 이런 거 간단히 수직선만 그리면 어려워, 안 어려워?
안 어려워요.
안 어려워. 근데 이런 게 조금 어렵대. 요거 까다롭다고 하니까 요거 설명 한번 해보고 또 문제 푸는 시간 좀 줘볼게. A는 절대값이 사래, 그치? 그럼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하나가 아니죠?
네.
누구 아니면 누군 거야?
마이너스 아니면 사.
마이너스 사일 수도 있고 혹은 사일 수도 있는 거지, 그치?
네.
또 B가 될 수 있는 것도 마이너스 육 아니면 육이겠지, 그치?
마이너스 육 아니면 육. 네.
그래서 A와 B를 나타내는 점은 각각 영을 나타내는 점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이렇게 있다 이 소리야, 그치? A가 왼쪽, B가 오른쪽인 거랑 어때?
맞아요.
그럼 끝났지. A는 왼쪽이니까 B는 오른쪽이니까 육.
마이너스 사. 육.
정답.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겁니다. 알겠죠? A가 마이너스 사, B가 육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야. 읽기만 하면 끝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쌤 쭉 설명해 줬으니까 잠깐 문제 좀 풀어보고 쌤 또 설명 좀 해줄게. 알겠죠?
네, 화장실만 갔다 와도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좀 해봅시다. 우리 절대값의 성질이라고 돼 있는 건데 틀린 것을 찾아주세요야, 그치? 이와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둘 다 얼마니?
둘 다
이의 절대값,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둘 다
마이너스 이.
같아요.
이.
이니까 같은 거 맞죠, 그쵸? 절대값이 일보다 작은 점수는 몇 개밖에 없어?
한 개.
누구?
영.
영.
영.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얘기지, 그치? 음수의 절대값은 영보다 작니?
네.
아니요.
플러스로 바뀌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크다가 돼야 되겠지, 그치?
아, 그러네.
그래서 벌써 틀린 거 찾았는 답은 몇 번?
네. 삼 번.
삼 번일 거야. A가 양수이면 A의 절대값은 자기 자신이다. 맞는 얘기죠?
네.
네.
수직선에서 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영을 나타내는 점과 멀리 떨어져 있다. 왜냐하면 절대값은 거리랑 어떠니까?
같으니까.
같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음, 이렇게 풀면 되고요. 여기 문제 유형도 하나씩 꼼꼼히 읽으면 어렵지 않겠지? 삼백오십 번 봅시다. 절대값이 뭐하고 같고 부호가 반대인 두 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낸대.
음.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가 영이고 항상 오른쪽에 어떤 A라는 숫자가 있으면 왼쪽에 마이너스 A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 그치?
네.
네.
근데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만큼이래?
십육.
십육이래. 그럼 당연히 여기 가운데가 영이잖아.
네.
그럼 이 몇, 몇씩 떨어져 있는 거랑 똑같아.
팔, 팔.
그럼 끝났지. A는 당연히 얼마여야 돼?
팔.
팔.
마이너스 이는 얼마여야 되고?
마이너스 팔.
정답. 팔이랑 마이너스 팔 이렇게 써주면 얘가 정답이죠. 그쵸?
네.
수직선만 그리면 어려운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습니다. 삼백오십사 번 봅시다. 다음 수 중에서 절대값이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차례대로 구해주세요. 이렇게 한 거지.
네.
플러스로 싹 다 바꿨을 때 가장 큰 걸 찾는 거야. 그치? 누가 제일 클까?
삼, 삼, 삼 점 오.
그렇지. 마이너스 삼 점 오 이렇게 그냥 원래 숫자 그대로 불러주고, 그치? 가장 작은 건 얼마일까?
마이너스 삼, 이분의 일.
그냥 이분의 일이지.
아, 그냥 이분의 일.
갑자기 마이너스가 왜 붙어, 그치? 이렇게 우리 찾아주기만 하면 돼. 그럼 삼백오십오 번도 그냥 마이너스 부호 떼고 제일 작은 거 찾으면 되니까 어렵지 않겠죠?
네.
이런 문제들이고요. 십일 번, 십이 번 딱 여기까지만 끝낼 거야. 절대값이 몇 이상?
오분의 십이 이상.
오분의 십이 이상. 지한이 뭐해 자꾸? 다 풀었으면 뒤에 거 좀만 풀어봐봐. 오분의 십이 이상이래. 어떤 절대값이 오분의 십이 이상이야. 오분의 십이. 그쵸? 그리고 몇 미만인 걸 찾는 거야? 오 미만이면 선생님 반대로 썼어야 되는데 이렇게 써주면 우리 거꾸로 써주면 되겠지, 그치?
오 미만.
네.
그럼 봐봐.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뭐의 개수를 찾아달래.
정수의
정수의 개수.
그럼 봅시다. 우리 얘는 대충 얼마야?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면 이와
대충
이와 오분의 이.
오분의 이지, 그치?
네.
이와 오분의 이, 그쵸?
아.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당연히 몇부터 들어갈 수 있어? 이부, 이와 오분의 이보다 커야 되니까 삼, 사 가능하겠지?
삼이요. 네.
네.
오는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눈이 없으니까, 그치? 근데 절대값은 그 안에 마이너스 들어가도 플러스 들어가도 어차피 다 양수로 바뀌잖아.
네.
근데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네.
그렇지. 마이너스 사도 돼, 안 돼?
돼요.
되겠죠? 그럼 몇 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총 네 개 이렇게만 해주면 됩니다.
네 개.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 항상 두 가지 부호를 생각을 해줘야 돼, 알겠지?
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우리 대소관계는 아주 쉽습니다. 첫 번째 일 번은 볼 것도 없죠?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당연히 누가 커야 돼?
마이너스.
플러스가 더 커야지 당연히, 그치? 부호가 다른 건 더 편해. 얘네들은 같은 부호지?
네.
네.
숫자가 작으면 커, 크면 커?
작으면 커요.
그렇지. 그러니까 작으니까 이거 맞는 얘기죠?
네.
네.
얘는 둘 다 플러스지?
네.
이거 비교를 해야겠지, 그치?
네.
네.
비교하려면 당연히 뭐 해줘야 돼?
통분.
네.
통분. 삼 번 통분해 봅시다. 얘는 십분의 구, 얘는 육분의 오.
십분의 구. 삼십.
통분하면 여기는 삼십분의
이십칠.
이십칠.
이십칠, 여기 삼십분의
십오.
십오.
아, 이십오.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도 왼쪽이 더 어떠니?
하다.
크네. 요것도 맞는 얘기, 그치? 얘네들 얘는 대충 얼마야? 가분수 대분수로 바꾸니까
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와지, 그치?
아, 이와 이.
그럼 작으니까 당연히 맞는 얘기, 그쵸? 얘네들 통분해야겠지. 오 번 통분해봅시다.
네.
육분의 로 바꾸면
육분의
삼.
육분의 삼.
삼. 육분의 사.
육분의 사.
그럼 어디가 더 커?
육분의 삼.
육분의 사가 더 크지, 그치?
사.
그럼 요것도 맞는 얘기네? 그럼 어딘가 선생님 실수했나 본데?
삼이 더 크지 않을까요? 아닌가?
어디를 잘못했나 한번 볼까? 잠깐 잘못, 아, 여기서 아까 잘못했네. 이상한 얘기 했지? 여기 얘가 더 크다고 했잖아 분명히. 근데 여기 왼쪽이 더 크다고 하니까 이거 맞아 틀려?
틀려요.
틀리네. 선생님 갑자기 사 번에서 말한 거랑 반대로 썼습니다. 그래서 답 몇 번? 사 번 이렇게만 찾아주면 되는 거지.
사 번.
여기 음수와 양수 이런 부분 쭉 한번 해보고, 선생님 나머지는 다는 얘기해주지 않았지만 우리 부등식 사용하는 것들 어렵지 않죠, 그쵸? 그리고 나머지 뒤쪽에 이상, 이하, 초과, 미만 이런 것들을 문제 푸는 거니까 선생님 너무 많이는 말고 딱 별로 안 되죠.
벌써 많은데?
여기까지만 한번 해봅시다. 오십삼 페이지까지만 알겠지? 사월 며칠? 십칠 일 여기까지만 숙제 한번 해보고 마무리 한번 해볼게.
아, 선생님, 이거는 그냥.